오늘은 여호수아 육 장 말씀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시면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이스라, 그 여리고성 사람들은 다 성문을 닫고 성 안에 그냥, 음, 숨어 있다시피 했다는 것입니다. 출입하는 자가 없었다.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이 진군에 올 것을 생각하고, 어, 두려워 떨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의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임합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의 왕과 그 용사들을 이미 너희에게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전쟁은 이미 승리한 것입니까? 안 한 것입니까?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아직 여리고성이 굉장히 강한 성으로 앞에 떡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은 이미 이겼다고, 넘겨줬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중요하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는 현실의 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그 언약을 받고 믿을 수 있는 영적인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삼 절에요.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이미 이겼으니까, 넘겨받았으니까 너희는 이제 순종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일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곱은 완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자, 일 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여호수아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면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받아서 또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다른 얘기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칠 절입니다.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이 성을 돌 때의 순서는 무장한 자들이 제일 앞에 나가고, 그 다음에 일곱 양, 양각 나팔을 잡은 일곱 제사장들이 가고, 다음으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가고, 그 맨 뒤에 또 군사들이, 후군들이 따라가고, 이렇게 하면서 돌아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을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구 절입니다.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십 절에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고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백성들에게는 침묵을 명령했습니다. 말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 언약 말씀을 믿고 그냥 순종해야 되지, 사람들 생각에 따라서 이러쿵저러쿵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경험대로 말하고 싶어집니다. 왜 이렇게 도느냐? 뭐 하루에 한 바퀴 돈다고 그래서 저 큰 여리고성이 무너지겠느냐? 나팔을 분다고 그래서 무너지겠느냐? 막 이런 말 저런 말 자기들 생각대로 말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침묵하게 하고 그냥 말씀에 순종하라 해라. 이렇게 여호수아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십이 절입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십삼 절이요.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자, 이것을 누가 보고 있겠습니까? 여리고성 사람들이 딱 볼 때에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막 사다리를 여리고성에 붙이고 막 올라오든지 뭔 무슨 공격을 해오든지 화살을 쏘든지 이러면은 막 무장하고 같이 싸울 텐데 이상하게 그냥 한 바퀴씩 도는 것입니다. 나팔만 불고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더 두렵습니다. 십사 절이요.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아, 엿새 동안 그냥 한 바퀴씩 돌고 나팔 불고 들어가 버려요. 저게 뭐냐 막 궁금하기도 하고, 엿새 동안 이 여리고성 사람들은 얼마나 고민스러웠게, 고민스러웠겠습니까? 십오 절에요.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십육 절에요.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십칠 절에요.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주었음이니라. 자, 여리고성에서 이제 살 사람들은 누구냐? 라합의 집에 모인 사람들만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믿음 있는 사람들만 살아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 가나안 땅은 이미 이제 그 제약이 관영해가지고 타락할 대로 타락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쳐졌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요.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 중에서 첫 성입니다. 첫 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바쳐야 돼요. 그래서 온전히 바쳐야 돼요.
그 안에 어떤 것이라도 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탐심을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쳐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구 절에요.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뭐 타버릴 거는 태워버리고 이제 뭐 은이나 금이나 동철 이런 것들은 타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곳간에 드리라, 하나님에게 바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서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참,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순간은 한순간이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은 며칠 걸렸습니까? 이 칠 일을 칠 일을 칠 일 동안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더니 여리고성이 일순간에 무너져 내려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거대한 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갈 수 있도록 다 그냥 길을 내진 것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차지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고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지금 그 유적들이 그대로 남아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아, 이십일 절에요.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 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왜냐하면 그 가나안은 극심한 제약 가운데 있기 때문에 여리고성은 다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치라. 굉장히 하나님이 이 명령이 좀 너무 혹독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때로는 하나님이 굉장히 진노하실 때는 무섭습니다. 이게 제약의 결과, 극심한 제약의 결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 지구도 온 세상도 하나님의 심판의 불에 심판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아니하면 이 가나안 지금 여리고성이 심판받는 것이 하나의 예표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약속한 대로 맹세한 대로 지킵니까? 안 지킵니까? 이게 참 이게 신실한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될 그런 삶입니다. 말만 해놓고 안 지켜버리면 신용이 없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지켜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말이나 약속도 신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냥 두 정탐꾼과 여호수아가 말만 해놓고 안 지켜버렸으면은 이 기생 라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말씀대로 순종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라고 하는 것이. 마지막 심판날에도 이렇게 믿음 있는 사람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요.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제약의 도성 첫 성은 건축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쳐진 것이기 때문에 다시는 건축하지 마라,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했는데, 나중에 가면 열왕기상 육 장 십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 아합 왕 때에, 아합 왕이 어떤 왕입니까? 또 이게 참 하나님 말 안 들고 타락한 왕, 그 우상숭배 많이 하는 왕, 그 아합 왕 때에 히엘이라는 사람이 이 여리고 성을 또 건축한다고 나섰어요. 그때에 이 말씀대로 두 아들을 잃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으면, 자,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 그래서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았으면 이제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다. 그래서 이제 구원받은 백성은 누구하고 동행하는 백성이 돼야 됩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자녀, 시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와 동행한다고요? 하나님과 동행하더라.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까 여호수아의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여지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대로 묵묵히 순종할 때에 그 거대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돈의 힘이나 권력의 힘이나 지식의 힘이나 내, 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때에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 인간의 탐욕과 욕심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갈 때에 여호수아가 승리하듯이 우리도 여리고성과 같은 세상의 문제와 세상의 그런 장벽을 이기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의 능력을 주시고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